형님 생일 축하드리고 앞으로 오래 함께 합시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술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제 배여사가 또 이제 차려줘서 남편을 위해서 아, 한잔 합시다. 네, 고맙습니다. 자, 한잔 합시다. 근데 요즘 유튜브에 종겜 해달라는 말이 있던데 종겜 하면 잘 안 보잖아, 솔직히 말해서.
형님, 저는 형님 방송 보면서 저희 아버지도 돌아가셨고 또 얼마 안 있으면 결혼도 합니다. 형님 덕분에 그동안 희노애락 함께하며 행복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살도 빼시고.
고맙습니다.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관계, 오랜 우정. 제가 학창시절에 이 아싸로 살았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인터넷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오랜 시간 이렇게 인연을 맺고 있다는 거. 딱 말씀드릴게요. 이 제 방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서 이제 우리가 뒤질 때쯤이면 이제 구독이 십 년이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이제 팔십 세 이상 찍고 돌아가시면 제가 그 문상 가겠습니다. 뭐 호상 아이가? 아니 팔십 넘어서 죽으면 호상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약간 뭐랄까 이천이십오 년은 제 방송에 있어서 좀 합방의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냥 새로운 애들도 좀 많이 알게 되고 뭐랄까 좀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약간 부담, 부담도 되는 게 약간 뭔가 주축이 나로 되는 것 같아서 좀 그런 게 나는 좀 부담스럽더라. 근데
형님이 오래 합방하면서 애들 많이 알게 된 바람에 치즈 두 배로 빨리는 중입니다.
오늘 좀 후원이 많이 터지는데요, 부담스럽게. 예. 근데 지금 받아야 돼요. 왜냐면 이제 또 몇 년 지나면 애들 또 나중에 뭐 회사 잘렸다, 뭐 이제 나이 먹어서 이제 해, 안 받아진다, 뭐 이러면은 이제 또 힘들어. 같이 나도 힘들어지기 때문에 애들 또 잘 벌 때 많이 받아놓고 <laughs> 뭐 정년 퇴임했다 이러면 이제 큰일 나지 그때부터. 그리고 이제 뭐 결혼하고 이제 자식 생기면 이제 또 후원 활동 없어 또. 음, 이게 솥밥, 솥밥이구만. 이게 님들 그거 알죠? 이게 아마 작년, 작, 이거 언제 이야기했죠? 이십만 원짜리였나요? 이게 비싼 솥. 아, 고등어랑 섞어 먹어야 된다고? 아, 아 이거, 이거 먹어봐라 했지. 두부쌈이랍니다. 이게 두부쌈. 배여사가 이거 먹어보랍니다. 피망, 양파, 파프리카네요. 양파, 마늘. 아, 이거 약간 제육볶음처럼 생겼거든요. 딱 해가지고 술 한잔 딱. 음, 이게 배여사랑 저랑 안 맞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배여사는 쌈을 좋아해요. 야, 혹시 샤브샤브 좋아하는 사람? 배여사 인생 음식이 샤브샤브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 인생 음식입니까? 그건 아니잖아.
그냥 오늘은 첫이소 샤브샤브 존맛인데.
아니, 맛은 있는데 베스트는 아니라는 거죠. 야, 이런 거 양배추 쌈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배여사가 좋아하는 거. 근데 양배추 쌈은 괜찮아. 양배추 쌈은 먹을만해.
근데 hen떡이 이 새끼 젓가락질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S자 알지? 와, 그래놓고 내가 이제 그 그때 아마 내 기억이 했을 거야. 뭐 나눠주면서 야, 한 개 물어 하는 거야. 예 형님 하면서 허허, 제가 젓가락을 젓가락질을 잘 못해서. 못하면 고쳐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젓가락질은 그래도 이게 어? 뻔 할 줄 알아야지. 그 다 큰 성인이면 그 젓가락질 못하는 게 잘못됐냐고요? 근데 이게 먼 훗날 꼰대가 될 수도 있어. 뭐 밥만 잘 먹으면 되지 않냐라고 해버리면은 할 말 없는 시대가 오지 않겠습니까? 아니 지금 아날로그 시계 못 보면은 지랄하는 것처럼 이 젓가락질 손가락질 이상하게 하면 지랄하는 사람이 욕먹는 그런 거죠. 제가 옛날에 젓가락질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젓가락 사이에 중지 손가락을 넣어서 벌리고 이렇게 닫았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단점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딱딱한 걸 집을 때 이렇게 집잖아요? 그러면 이제 젓가락이 나중에 휘어, 휘어. 그러면서 나중에 휜 젓가락을 잡으면 이렇게 딱 했는데 이게 휘어서 올라가면은 안 집히는 거야. 화가 나대? 내 스스로에게 못 먹는 거에 대해서 화가 나서 고쳤어요, 나는. 이래가지고 이제 그리고 정, 정석 나요. <laughs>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방송 오래 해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시로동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제 인생의 모토는 배신하지 말기, 신뢰를 지키기, 이런 거라 생각합니다. 딱 말씀드릴게요. 구독 오십 개월 이상 한 새끼들은 방송 안 볼 때 말하고 가세요. 안 하고 가면 배신자 새끼들이니까 딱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랄 안 해. 지랄 안 할 테니까.
근데 행님 솔직히 구독 오십 개월 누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건 맞아요. 솔직히 채팅 많이 안 치면 누군지 몰라요. 아까도 그 영희님 채팅 치면서 구독 팔십오 개월이 돼? 와, 이 사람 구독 아직도 하고 있네 이 생각했습니다. 미안하지만 안 치는데 살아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예? <laughs> 아니 인성 터진 게 아니라 평소에 존재감을 안 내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아니 그리고 구독하고도 님들 그거 그거 아직 채팅 안 치면 되잖아. 그러니까 조용히 구독만 하고 간 사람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그러니까 최소한의 최소한의 생존 신고는 해줬으면 좋겠다.
배돈님 생일 축하드려요. 야채도 드세요.
아 그래 토시 고맙고, 그래 토시야 고맙다. 파판 애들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나 그래도 파판 스트리머야. 잠깐 지금 니케 스토리에 물려서 쉬고 있는 거야. 고소인 아니냐고요? <laughs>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 그리고 저 진짜 내년부터 다이어트 할 겁니다. 아니 내가 오늘 인스타그램 보다가 내 옛날 이천십구 년도에 글을 봤어요. 아니 개멋있던데? 내가 몸이 이랬다고? 약간 이런 생각 드는 거 아니야? 뭔 느낌인지 아냐? 아니 존나 멋있던데? 인스타그램에 내 이천십구 년 이렇게 봤는데, 근데 어느덧 벌써 이제 육 년이 넘어가네요. 그 리즈 시절이.
또 연례 행사 말하고 앉아있네.
아...
다이어트는 무슨 존시나.
아...
아 근데 진짜 한번 한번 죽기 전에 이제는 <laughs> 그때는 그러니까 서른 살 되기 전에 한번 못 만들자 했는데 지금은 죽기 전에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이 생각 듭니다. 지금은. 아 요즘도 그 커뮤니티 보면 오십 대 육십 대인데 몸 좋은 사람 많잖아요. 지금도 젊어, 그 사람들에 비하면. 이번 달까지만 먹고 진짜 일월 일일부터 다이어트 하자.
방송하면서 빵 먹고 빵 먹다가 싸고 오면서 빵 가져오면서.
배여사도 이제 나한테 빵 가져오면 이 가장으로서 좀 혼내야겠어. 앞으로 딱 다이어트 들어가면은 무조건 무조건 현미밥, 고구마, 닭가슴살, 그리고 이제 야채, 비타민 딱 이것만. 아 나 근데 헬스 진짜 지금 안 간지 존나 오래됐어. 아니 헬스장이 지금 기간이 끝났어요, 일 년이. 그래서 지금 어디 끊을지 고민하다가 지금 안 가고 있는데, 근데 헬스장을 가야 할지 말지도 지금 고민 중이고, 내가 이십 대 중후반 때는 오 년 넘게는 진짜 헬스에 미쳐 있었거든요. 그때, 그때도 방송했으니까 너네 알잖아. 아니 그때는 이런 막 근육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런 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헬스장에서 이렇게 막 힘 딱 주면은 막 신기하고 재밌고 막 도파민 존나 계속 올라왔거든요. 아니 진짜 지금은 아무 생각 그런 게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 아니 그냥 진짜 다 재밌었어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근데 어느 순간 다 놓아버려요. 그냥 질렸다 해야 되나. 그냥 나는 여기에 대해서 나는 내 스스로한테 너무 슬퍼. 나는 옛날에 나는 헬스장 가는 것만 해도 너무 심, 재밌었고, 헬스장 가서 나는 그 헬스장 쇠냄새 맡잖아요. 기분 존나 좋아졌어요. 그냥 주변에 운동하는 사람들 보면 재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헬스장 가잖아요. 핸드폰 이렇게 보면서 개드립이나 쳐보면서 카페 보고 인스타그램 보다가 에휴 아휴 아휴 이지랄하고 대충 한, 한 십 세트 이십 세트 하고 나와버려요. 아니, 사람이 어떻게 근데 이렇게 변하죠? 그냥 지금도 슬퍼요 진짜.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래도 아직 서지? 야 그것도 똑같아. 왕년에는 일 일 삼 달 일주일 풀 출석했다면 나이 좀 먹다 보면 알지. 삼 일 일 달 알아 몰라. 삼십 대들 알아 몰라.
아니 형님 사춘기 시절에도 주 이십일 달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대단하십니다.
왜
아니 하루 스케줄에 삼 달을 어느 타임에 끼워 넣어야 함 감도 안 오네.
그게 아니라 너네 그거 몰라? 아 코로나 시절 때 다운로드 받으면서 한 번, 다운로드 중간에 한 번, 다운로드 다 되고 이제 그 중에서 선별해서 한 번. 코로나 시절 몰라? 아니 그게 있잖아. 그때는 인터넷도 느린 거 알지? 그러니까 그 기다리는 게 한 세월이야. 쉽지 않다고. 그 감정, 인간의 그 욕구라는 게 감, 컨트롤이 안 되는 거 알아 몰라? 다운로드가 한 세월이란 말이야. 그래서 탁 탁 탁.
아니 시골 무슨 우리 보고 행님 딸딸이 루틴을 알게 합니다.
이 새끼들 모르네. 아 모른 척하네 이 새끼들. 아
다운로드 받을 때 중요 부분은 재생이 안 돼서 기다릴 줄 아는 남자가.
아니지.
됐습니다.
야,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완료되는 거에서 터져서 터져 안 터져? 너네 하나만 다운받는 거 아니잖아. 이런 이런 좀 불건전한 이야기는 그만하자. 나이 먹고 이 새끼들이 지금. 이 형님 나이, 나이 들긴 했다. 반찬 고기 다 남잖아. 맞아. 저 진짜 많이 못 먹잖아요. 그죠? 나 이십 대 중반 치킨 두 마리 혼자 먹던 그 시절 배돈. 이거 솔직히 나 거짓말 치고 나 이십 대 중반에서 이거 혼자 진짜 다 빈 그릇 다 만들었어요 진짜로.
나 그냥 이런 거 보면 좀 슬픕니다. 씨발. 진짜 어린 시절에는 이해 못했잖아요. 부모님이 튀김을 안 먹는다, 부모님은 치킨을 사도 치킨을 안, 안 먹는다. 나는 지금 이 나이에 이해가 돼요. 이제 서른일곱이면 진짜 어린 것 같은데 나 왜 벌써 이해가 되고 나는 이게 늙어간다는 걸 빠르게 느끼죠? 십 년 후에 마흔일곱 살의 배돈이 서른일곱 살의 배돈을 그리워할 만큼 지금 나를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 새끼가 부러워하게끔.
형님 십 년 후에 배돈에게 해줄 말이 있습니까?
십 년 후에 배돈아, 너는 지금도 방송하고 있겠지? 만약 하지 않았다면 방송이 처음 망했거나 유튜버가 망했거나 방송계가 망했거나 나락을 갔거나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겠지. 뭐 만약에 십 년 후에도 이 영상을 볼 수 있다면 앞으로 십 년 더 열심히 해라 이 새끼야.
망했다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미래에 나 빌딩 건물주란 말이야.
아직 젊으니 좀 더 생산적인 활동을 많이 해보십시오. 아니 근데 생산적인 활동 하는데 지금 이건 나뿐만 아니라 이십 대들한테도 통하는 이야기일걸요? 뭘 해야 될지 모르지 않냐? 뭘 해야 도파민이 나오는지 잘 모르겠지 않나? 세상이 너무 발전을 해가지고 예를 들면 내 나이 때만 해도 헬스 업계가 굉장히 계속 성행하고 있었어요. 헬스장에서 지엑스 그룹이라든지 이런 쪽이 계속 발전하던 시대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헬스 트레이너 하면 돈 좀 되겠는데 약간 이 생각을 했는데 요즘 이십 대 입장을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뭔가 아 이거 하면은 그래도 괜찮겠는데 라는 게 취미 하나 잡고 깎으면 재밌습니다 형님. 근데 그게 안 뚫리는 순간 사람이 좌절감이 장난이 아닐걸? 대표적으로 뭐 최근에 에이아이로 인해서 무너진 뭐 일러스트 업계라든지 그런 거죠. 아니 열심히 그림 실력 깔고 닦았는데 나보다 더 에이아이가 더 잘 그려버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게 에이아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결국은 미래다. 에이아이를 잘 써서 작품을 만든 게 아니라 에이아이보다 그 위에 있어서 에이아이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에이아이를 약간 그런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 먼저 합시다. 결과 말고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겁니다. 근데 그게 좀 제가 무서운 게 이미 결과를 한번 만들어 봤던 새끼가 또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또 이 과정을 지키는 게 하는 게 재미가 없어요. 첫 경험, 이 첫 경험 시절에 살 빼는 과정, 도파민, 몸을 만들었을 때 그 희열, 두 번 할 때는 절대 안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가능했던 내 다이어트였어. 이천십구 년에 배돈. 살 빼는 것도 한번 빼서 그 과정을 아니까 다시 시작하기 싫은 거야. 맞아! 정확해! 내 뇌에 림프가 있었다면 그냥 다 잊어버리고 그냥 재밌게 할 것 같은데. 하... 나는 직원이 돈 벌어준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형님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너는 쓰레기야. 그래서 직원을 그냥 에이아이 취급하잖아. 너 같은 새끼가 쓰레기야. 물론 과거에 트라우마가 있을 수 있어. 개쓰레기 직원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이제는 인간 혐오가 생겨서 정주기 싫다 뭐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저는 뭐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저는 그래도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거에 있어서는 이 문서의 계약 이런 거는 나중에 서로 최대한 안 좋아졌을 때 최소한의 호신용이지 평소에는 그 이상으로 해줘야 한다. 노동청도 존재하는 이유가 최소한의 자기 생존을 위해서지, 노동청을 이용해서 이 사장 괴롭혀야겠다, 이 직원 괴롭혀야겠다, 이런 용도로 이제 이 나라의 힘을 이용하는 것. 소방서도 솔직히 걸어서 병원 갈 수 있으면서 구급차 부르는 새끼들, 새끼들이 하기 좀 그렇나요? 그냥 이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후에 정말 내가 이걸 못할 때 손을 벌리는 게 나라에, 나라한테 벌리는 게 아닌가. 그래서 무슨 말씀하냐고요? 결론은 법보다 도덕이다. 배돈의 인생 가치관. 법보다 도덕이다. 도덕적으로 했을 때 안 됐을 때 법으로 가야 된다. 법은 마지막 나를 살려주는 수단이다. 갑자기 법과 도덕이 왜 나오냐고요? 그냥 제가 살면서 느낀 겁니다. 이 사람과 사람 간에 생기는 이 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정, 의리, 사랑 이런 걸 다 무시하는 게 법입니다. 이 순수하게 문서, 글. 근데 이와 반대로 낭만, 우정, 의리, 사랑 이런 것들은 법보다는 좀 더 다른 영역이잖아요. 저는 이제 이쪽을 좋아하는 거죠.
근데 어릴 땐 시간 갈고 욕심내서 해도 이제 현실에서도 지치는데 게임마저 그렇게 해야 하나 싶다는 거임.
그게 잘못된 마인드야. 바람의 나라로 따지면 지금 뱀굴을 하고 있어요. 뱀굴 여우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개백수들은 세작을 돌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직장 퇴근하고 아, 뜩 접속을 했습니다. 접속을 했는데 부여성 남쪽에서 뱀굴 사냥 가실 분 하면서 막 구하고 있어, 사람들이. 아니면 뱀굴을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많아. 재밌어 안 재밌어? 그 자체가 재밌잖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이 아래 구간에 사람이 많으면 저 위에 흉가를 돌든 흉노를 돌든 사 차 승급을 하든 폭류유성을 쓰든 분홍경철을 쓰든 나는 그냥 이십 레벨에 재밌으면 돼. 이게 게임이라고. 그냥 내가 생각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지금 게임들은요, 내가 지금 열심히 안 하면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서야. 존나 슬프지 않습니까? 나 혼자 여기서 도태돼서 외롭게 남아서 애들 저 위에 띄우고 있는데 쫓아가야 되니까. 그게 지금 본질적인 문제라고 생각해. 그냥 지금 내가 접속한 이 캐릭, 이 자리가 재밌어야 돼. 난 뭐든 파티 강제하면 대근해서 못하겠던데? 그건 너가 늙어서 그래. 너가 만약에 개씹 고딩 시절에 풋풋한 여고생이 도, 도사로 같이 파티하자 했었더라면 너가 대근했을까? 그냥 뱀 새끼 하나 잡는 내는 심장 두근두근 했을걸? 어, 월. <laughs> 아니 맞잖아. 이거는 늙어서 그래요. 그거는 또 잘못 다른 관점에서 바라봐야 돼. 이건 아닌 것 같다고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알피지 하면서 여, 그 썸, 연애 이런 걸 못 해본 사람이야. 나는 지금도 기억납니다. 지금도 내 머릿속에 한 열 명의 여자가 있...
아니 배여사는 이해를 해요 여러분. 어차피 과거인데 뭐 어때? 배여사도 이거 다 알아요. 아는데 왜냐면은 저는 현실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애니에서 볼, 볼 법한 현실 개찐따 새끼라서 내 현실 인생보다 게임 인생을 더 일 번으로 살았던 사람이에요 저는 학창시절에. 그래서 내 현실은 구멍 뚫린 옷 입더라도 여기에서는 기간제 염색 다 해주면서 난 그렇게 살았어. 그냥 지금도 내 나이 곧 사십 되어가지만 지금도 가끔은 생각합니다. 배돈아 내일 밥 없다 풍풍 수고해라. 야 이 자식아, 너 딱 보니까 여지껏 여친 한 번도 안 사귀어봤구만. 힘내라 이 자식아. 네 상상 속의 여자들은 임마 이런 이야기하면 다 헤어지자 하지? 그렇게 살아 이 자식아. 운전면허 갱신 언제 하냐고요? 나 이십구 년, 이천이십구 년이 운전 적성 검사 기간입니다.
형님, 제 친구가 남자 서른네 살인데 레이 살까 고민하는데 삼십 대 중반 남자가 경차면 쪽팔린 거 아닙니까?
아니지. 그거를 쪽팔린다고 지랄하는 인간들을 다 거르면 돼. 개쓰레기 새끼들이니까. 인정? 연애도 똑같아. 내가 레이 타고 나는, 다니는 남자인데 오빠 차가 이지라면 그 씨, 싸대기 한 대 갈기고 그냥 바로 헤어져. 그럼 고소당한다고? 그럼 싸대기는 때리지 말고 욕 한 마리 하고 헤어져. 내가 만약에 진짜 지금보다 재력이 없었다면 난 진짜 레이 탔을 거예요. 나 그 제주도 여행 갔을 때 그 쏘카로 레, 레이 빌렸거든요. 존나 편하던데? 아니 키 백구십에 몸무게 백삼십 킬로그램인데 레이 탈만했어요 진짜로. 아니 진짜로 괜찮았다니까? 레이가? 어, 안에 공간 진짜 넓어요. 저는 옛날부터 약간 꿈이 있었습니다. 걔 존나 작은 차에서 테이코 같은 그런 차에서 내가 딱 내렸을 때 과연 사람들은 어떤 리액션 할까? 그리고 왜 있잖아요. 차 후진 차일수록 뒤에서 빵빵 존나 한다고. 난 그런 거를 한번 당해봤을 때 내가 박스에서 딱 내렸을 때 과연 뒷차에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알지? 그거를 약간 한 적이 있어. 상상을 한 적이. 찐따 망상이라고요? 아이 그러니까 아무튼 근데 경차가 단점이 뭐냐면은 <laughs> 고속도로 타잖아요. 바람 지나가는 소리가 쿵. 근데 쿵 하는데도 그냥 쿵도 아니야. 쿵 하면서 살짝 툭. <laughs> 아니면 옆에 이렇게 트럭이나 고속버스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퉁. <laughs> 이건 좀 무서워 진짜로. <laughs> 살짝 이 바람의 기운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 <laughs> 특히 고속도로에서는 진짜 사고 나면 뒤집니다. 경차는. 이게 중형차 타면은 야 그래도 뭐 백 킬로미터 뛰다가 사고만 하면은 살 수는 있지 않을까? 이 생각 하거든요. 근데 경차는 한 팔십 킬로미터 밟다가도 사고 나면 뒤질 것 같아. 근데 여러분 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이십 대 중반까지 그냥 여자가 그냥 무한으로 꼬입니다. 그런 인생 살기. 삼십 대 중반부터 나이 오십, 육십, 오십, 육십까지 돈이 많아가지고 내가 원하면은 여자를 꼬실 수 있다. 아, 다 후야? 아, 그래? 나는 젊었을 때만 가능한 그 기간, 그 기간을 굉장히 높게 사는데요. 나이가 사십 돼서 돈 십조가 있어도 이십 대한테 껄떡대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 그러니까 돈으로 근데 이십 대 꼬시는 건 좀 아니, 근데 그것도 진심이 아니, 아니지 않나? 그게 만약에, 그래서 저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다시 다음 생을 산다면, 아니 근데 난 이게 왜 이렇게 웃기지? 나이 서른일곱 살에 벌써 다음 생 생각하는 게 맞습니까? 학창시절에 심하게 차있냐고요? 아, 저는 학창시절에 연애 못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마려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형님은 그래도 결혼하셨으니 웃으며 말씀하실 수 있지 저는 이번 생에는 글른 것 같습니다. 흑흑.
야, 너 일단 파판 들어와봐. 일단 들어와서 이야기하자 우리. 메이플 헤네시스는 안 되냐고요? 여러분, 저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메이플, 바람의 나라 이런 게임들은요, 이미 꽃들이 많은 걸 알고 꿀벌들이 존나게 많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저는 파판은 저 꿀통을 몰라요. 물론 그 중에서 잘 변별을 해야겠지만 저는 충분히 아직까지도 착하고 순수하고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들, 그 애들도 마찬가지로 연애를 하고 싶지만 기회가 없어서 못하는 그런 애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픈된 여자는 많은데 남자가 별로 없어. 근데 여러분들은 말하죠. 쟤네들 다 팸이다. 근데 내가 현역 유저로서, 아 현역이라 하면 좀 그런가? 아무튼 아니야. 그 페미들은 소수들이야. 얘네들만 걸으면 돼.
형님 애 없는 맞벌이인데 빨래, 설거지, 저녁밥 준비, 분리수거, 그 외 잡일들 맡으면 잘해도 괜찮을까요?
아 근데 죄송한데 제가 이거를 뭐라 못하겠어요. 왜냐면은 저희 집은 역할이 정해져 있어요. 와이프 밥하고 애 봐라. 나 돈 번다. 그래서 맞벌이 집안이랑 집안한테 내가 훈수를 못하겠어. 근데 맞벌이 집안은 결국 도, 누가 돈을 얼마 버냐에 따라서 그 돈 번 퍼센테이지만큼 지위 아닙니까? 내가 이백 버는데 와이프가 육백 번다? 내가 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자연스럽게 이게 돈의 수익의 차이인 것 같은데. 둘 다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한 명한테 거의 다 떠넘기는 게 말이 안 된다. 근데 현실적으로 바라봅시다. 백수예요. 자, 와이프 오백, 육백 법니다. 여기서 와이프한테 야, 너는 애 안 보냐? 그래서 아, 뭐라 할 수 있냐고요. 아, 백수는 아니다. 그럼 백수는 아니다 치자. 치자. 아, 알바 가끔 알바해서 백오십 번다. 칠백 벌어요. 뭐라 솔직히 힘들잖아. 이게 결국은 벌이의 차이야. 근데 엄대엄일 때 존나 힘들 것 같다. 이게 살다 보면은 내가 하기 힘든 상황도 온단 말이죠. 그때 상대방이 지랄하잖아요. 힌트 존나 나갑니다. 이해해주면서 이게 배려해주면서 그게 부부야. 근데 배여사는 여러분, 배여사가 저랑 초반에 많이 싸웠거든요. 배여사가 요즘 약간 그 추구하는 그 스탠스가 있어요. 배우자가 싫어하는 걸 하지 말라. 배우자가 좋아하는 걸 해줄 필요는 없어. 굳이 내가 고생해서 해줄 필요 없단 말이에요. 배우자가 싫어하는 것만 하지 말자. 약간 이런 식으로 배여사는 인생을 살고 있단 말이죠. 저 또한 그렇고요. 이게 배려야 그냥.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제 그겁니다. 짜증 내지 마라. 그냥 부부 관계에 있어서 먼저 막 아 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런 거를 먼저 내세우기 이전에 이거 하지 말아줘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서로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 나 오늘 좀 컨디션 안 좋으니까 좀 약간 오늘 나한테 말 걸지 말아줘라. 약간 저 이런, 이런 식으로 말을 해야 돼. 이게 오히려 상대를 배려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상대가 섭섭할 수 있는데 오늘 예민한 날인 거지. 오늘 일어났는데 허리가 존나 아파가지고 막 아무것도 신경 쓸 게 쓰지 않고 그냥 다 모든 게 짜증난다? 그냥 이거 그냥 그대로 말해.
그러면 상대는 와이프인데 이거 이해 못 해줍니까? 해줍니다. 허리가 왜 아프냐고요? 저기 허리 안 아프지, 안 아파봤죠? 허리가 진짜 허리 디스크 터진 사람 아는, 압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거 말고 모든 게 짜증나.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래 허리 아픈 사람도 알걸? 허리 좀 심하게 아픈 사람 알걸? 그냥 다 짜증나고 그냥 가만히 그냥 침대에 누워있고 싶어요. 그런 날이 있어요. 그런 데가 있어. 아니 뚝딱이도 뚝딱이도 최근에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은 나았는데. 예, 근데 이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아프잖아요. 하, 그냥, 그냥 가슴 한켠이 그냥 아픕니다. 애가 코 막혀가지고 막 숨 못 쉬는, 약간 숨쉬기 힘들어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코 막혀서 막 코 양쪽 다 막혀가지고 막 입으로 하, 이러잖아요. 그냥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이게 부모 입장에서. 애는 웃고 있는데 그냥 부모 입장에서 가슴 아프더라고요. 네. 자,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내려봅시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생일 축하해 주셔서 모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